라라라라라라라라. 노래가 절로 나오는 욕지도 풍경입니다. 아이고, 차 타고 가다가 이 더운 날씨에 차에서 내릴 수밖에 없네. 어쩜 좋아. 아이고, 우리 범이는 나 버리고 어디 갔나. 아니, 이 더운 날씨에 나보고 영상 찍으라고 내보내더니 자기는 저렇게 차 안에서 어? <laughs> 깜빡이는 왜 켜는 거야, 이 아저씨야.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아저씨! 아저씨!
야, 타! 야, 타, 빨리! 야, 타!
<laughs> 아, 정말. 아, 나 진짜 전망대 더워 죽겠는데, 진짜. 근데 view는 끝내줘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사장님. 아우, 시원하네.
아, 시원하구만.
아우, 그렇게 개멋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 내가 멋 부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아,
자연스러운 거야, 아주.
매미 소리, 풀벌레 소리 너무 시원하다. 바람이 살랑살랑. 아, 집에 가져가고 싶다. 이 풍경, 이 바람. 너는 빼고 <laughs> 범이는 빼고.
나를 빼면 채프로가 집에 갈 수가 없어요.
<laughs> 시끄러, 이 새끼야. 대리운전 불러본대. 어디로? 욕지도로. <laughs>
대리가 있었네?
그럼. 어? 우리 범이님 이거 뭐게?
강아지 풀이잖아.
<laughs> 이요! 나 어릴 때 이거 갖고 어떻게 놀았는지 가르쳐줄게.
예.
자, 매직 쇼! 당당당당당당당당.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쭈쭈 쭈쭈루쭈쭈쭈 쭈쭈루두.
오, 뭐야?
뿅! 우리 코코콩이 꼬리가 나왔네.
<laughs> 오, 이 view와 함께 밥을 한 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끝내주네, 여기. 기가 막히네.
기분이가 존나 좋잖아. 둥그루둥그루둥 삼겹살이 들어가서 쿵짝쿵짝 쿵짝쿵짝. 밥 먹어라 범이야.
아, 너무 맛있어요.
뭔가.
이게 말로만 듣던 깃털 구름인가? 아, 욕지도 깃털 구름 짱! 근데 옆에서 범이가 채프로는 깃털이 있어도 못 난다며 다이어트 하라는데 이걸 도장을 찍어 말어. 범이?
깃털 있어도 못 날아. 나는 확실한 건 확실한 사실만 얘기할 뿐이야.
너 죽고 싶지? <laughs> 당당당당당당당당다다당. 간땡이가 부은 남자의 최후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범이, 그럼 어디서 감히 뭐?
내가?
날개가 깃털이 많아야 날 수 있다고? 범이 안 되겠어.
깃털 있어도 못 날아. <laughs>
간땡이가 아주 배 밖으로 나왔구만. <laughs> 화려한 나이트클럽보다 욕지도 나이트 어떠신가요? <laughs> 이렇게 더위가 무섭습니다. <laughs> 한낮 낚시 안 돼, 안 돼.
빙글빙글?
<laughs> 조용.
빙글빙글?
순간적으로 입질이 왔네. 준비하시고.
없어.
아, 너무 빨리 챘나? <laughs>
없어.
원래 방구가 잦으면 똥이 매려운 거야.
없어. 까먹었어, 이거.
<laughs>
까먹었어, 까먹었어.
긍정적인 신호야. 우리 준비합시다. 지금 여러분은 실시간으로 지렁이 끼우는 우리 범이를 보고 계십니다. 오, 잔인한 새끼. 지렁이. <laughs> 아유, 잔인한 새끼. <laughs> 아유, 진짜 뿌띠도 아니고.
띠인데?
열쇠고리 참돔이야? <laughs> 아유, 웃겨.
아씨. 자.
열쇠고리 참돔. <laughs> 그래도 성깔 있다. 딱. 어우. <laughs> 귀여운 거.
풀어줘. 응?
풀어줘.
자, 방생.
아유, 방생.
자, 방생.
뿅! 잘 가. 커서 와. 엄마 보내. 해가 넘어가네. 아유, 우리 채프로의 시간이 다가오는구나. 좋았어.
아, 맥주 엄청 시원해요. One shot one kill. 깔끔해.
물었지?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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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빠졌어?
아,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장어 같은데?
장어 같아?
뭐야?
뭐야? 보리멸?
보리멸, 보리멸.
<laughs> 오, 보리멸.
보리멸. 오.
<laughs> 오, 저, 야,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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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예. 범이 오늘 범이날. 오, 힘쓴다, 힘쓴다. 오, 야, 이거 뭐야? 대물이다, 대물. 오, 빨리 당겨, 빨리 당겨. 우와, 힘쓴다, 힘쓴다. 이야. 어? 오, 대물이야, 대물. 도대체 뭔지는 모르겠는데. 대물, 대물. 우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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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힘쓴다, 힘쓴다, 힘쓴다. 이야. 오, 다라락 떤다. 야, 멀리서 굴고 오네. 오, 뭐야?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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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저, 한 번에 올려야 돼. 하나, 둘. 이야, 이야. 야, 키로급 나왔다, 키로급. 이야, 우리 범이. 일 냈다, 일 냈어. 야, 키로급 나왔습니다, 키로급. 이야. 잠이 확 깬다. 야, 키로급이다, 키로급. 야, 범이 얼굴 한 번만 봐주세요. 얼굴 한번 봐주세요. 욕지도 클래스 이 정도입니다. 이야, 나 오늘 포 떠야 되는 거야? 이야.
와. 야.
아니, 아니, 뒤로 가시라고요. 왜 이렇게. 조심해, 조심해.
와.
어이. 우와. 야, 키로급, 키로급. 야, 키로급 나왔어.
와.
이야. 와. 장어가 나 분하다 이런다, 야.
와.
와.
됐어.
네, 아, 장어급 키로 나왔습니다. 짱!
야.
어우, 두루박이 작다. 집이 작네.
와.
야, 담아다 담아. 이야, 범이 오늘 범이 날이야.
어. 와.
야, 대단하다. 오오오 오, 왔어 왔어. 챘어 챘어. 왔어 왔어 왔어. 2연타 2연타 2연타. 우와. 이야, 우리 범이 오늘 2연타 2연타. 우와, 이것도 키로급인가 보다. 힘쓴다 힘써. 벌써 왔어? 이야.
아, 씨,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이 정도는 아니야? 야, 그래도 야. 저. 야, 바로 입질왔네. 아, 야, 아까 키로급보다 이거 보니까 애기다. 범이야? 방생. <laughs> 2연타. 바로 오네. 또 입질, 또 입질. 야, 또 입질. 연타로 오네. 왔다, 왔다, 왔다. 오, 얘도 사이즈 좋다. 오, 오, 오. 야, 장어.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벌써 세 수째. 오, 범이 오늘 힘 좀 쓴다.
응? 와, 씨.
아, 범이 도대체 몇 마리를 잡는 거야? 오, 얘도 다마게 나쁘지는 않은데, 와, 세 수째? <laughs>
아, 지금 땀나.
범이 땀나?
땀나, 땀나. 와.
저 얼굴 한번 봐주세요.
땀나.
이 승자의 여유. 장어 이불을 잡으면 어떡해, 범이야.
와.
아, 나 진짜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새벽에 뭔 짓이야. 자,
와.
장어 이불 한번 보시겠어요? 하, 끝도 없이 나오네. 끝도 없이 나와. 자, 너무 더워도 이불은 덮고 자야 되겠죠? 돌리고 돌리고 <laughs> 돌리고 돌리고.
와.
작은 것들은 방생하고 큰 거 두 마리만 챙겼네요. 범이 짱!
아, 채프로 기가 막힌데.
네. <laughs> 아니, 범이가 잡았으니까 채프로가 요리를 해야지.
어, 좋았어.
<laughs> 나 도시락 한번 싸봤어.
잘했어.
휴가 와서까지 너무 잘 챙겨 먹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만 우리 범이 먹고 힘내라고. 내가 진짜 오늘 한상 한번 차려봤어요. 자, 범이 나 좀 봐보세요. <laughs> 씻고 나니까 아주 그냥 뽀송뽀송하네. 아니, 이야, 식탁에 꽃이 피었네. 식탁에 꽃이 폈어.
음,
어쩜 좋아. 아, 정말. 식탁에 꽃이 폈네.
음.
범이야, 먹고 이 무더운 날 먹고 힘내. <laughs> 왜? 본인이 잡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laughs> 아유, 무더운 여름 몸보신 하시고 다들 건강하세요. 저희는 이렇게 먹고 오늘 하루를 마감할 거예요. 안녕.